예, 안녕하십니까.
응.
예, 오늘은 방금 그 오세아니아 그 호주, 예, 한 달간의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그 정이도 군과 함께 다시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응.
참 진짜 감개무량합니다.
이거.
예?
응.
작년에 한국을 떠나시고, 예?
응. 응.
2년 만에, 예?
응.
코리아에 다시 입국하신 소감이 어떠십니까? 정이도 군 말씀해 주세요.
경아.
예?
경아.
형아가 됐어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그럼 뭐가 됐습니까? 아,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이 3살에서 4살이 되더니 원숙해지시고요.
응, 응.
예? 좀 나이도 돼 보이시고, 예, 말도 안 듣고, 예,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.
응. 응.
그렇습니까?
아니요, 아니요,
아니에요? 아, 그러면 잠깐만요.
응.
노래 한 곡 해주시죠, 노래. 아, 노래는 작년이나 올해나 전혀 변함이 없군요. 네. <laughs> 나아진 게 전혀 없습니다. 호주에서 뭘 배워왔습니까?
이거.
아, 호주에서 이거 하나 사왔습니까?
어.
그냥 고작 이거 하나입니까?
여보. 어.
왜? 비행기 값을 80만 원을 주고 왔는데 이거 하나 배워갖고 왔습니까? <laughs> 영어 한번 해주세요, 영어. English. 네. 네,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응.
네?
응.
네, 저도 내일 출근해야 되고요. 지금 시간이 벌써 한 11시 한 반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 그렇죠?
아니야.
마지막으로 노래 한번 해주시죠.
랄랄로.
네, 레로. <laughs> 감사합니다.
응.
네.